나는 다시 태어날 것이다. 제주년에서 부산년으로. 나는 제주 토박이 제주년이다. 다른 바다를 향해. 부산의 공기는 차갑고 조금은 낯설다. 이제 진짜 부산에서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 부산은 참 아름다운 도시다. 이곳에서 나는 또 다른 나로 살아가고 싶다. 이 순간부터 나는 부산년으로 변해가고 있었다. 사람들로 가득하고 냄새와 소리로 살아있는 곳. 이 도시의 색은 언제나 화려했다. 하지만 이 마을의 시간은 조금 다르게 흘렀다. 누군가에겐 여행지, 누군가에겐 삶의 터였다. 화려한 이름과 색 뒤엔 오래된 숨결이 남아있었다. 이 도시의 시간은 여전히 느리게 흐르고 있었다. 젊은 바다는 반짝이지만 이곳의 파도는 잔잔했다. 누군가는 이 도시를 떠나고 누군가는 여전히 이 자리에 남는다. 큰 도시라 불리지만 이곳엔 작은 삶들이 모여 있었다. 삶은 높이 쌓이지 않고 낮게 이어져 있었다. 이곳의 시간은 여전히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다. 그래도 이 바다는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다. 다시 숨을 고른다. 하루의 끝, 도시는 다시 빛나기 시작했다. 부산의 불빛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서 더 따뜻했다. 이 도시에서 나는 살아가기로 했다. 이 빛 속에서 나는 부산의 불완전함을 사랑하게 되었다. 그래서 나는 부산년이다.